오늘은 카운터 접기 마지막 시간인 인데요. 오늘 접을 거는 카운터 스파이더, 카운터 미사일, 그리고 검을 접어볼 거예요. 먼저 카운터 스파이더부터 접어볼게요. 자, 먼저 이 종이 반장을, 반장을 만들어주시고, 그 종이 반, 그리고 여기 이쪽, 여기에 이쪽을 팔 밀리미터만큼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쪽, 이 두 쪽을 삼각 주머니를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뒤집어, 뒤집어줍니다. 여기 접어주고, 다른 데 접어줍니다. 그 반대쪽 접어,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다시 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은 이걸 좀 이렇게 접어서 이 끝, 이 날개 쪽을 조금 약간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카운터 스파이더 미니카 형태 완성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리, 이제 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똑같이 접어줍니다. 여기도 반또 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이걸 반을 접고 이렇게 하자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아차. 자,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벌려줍니다. 자, 이제 이걸 카운터 스파이더에 결합시켜주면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스파이, 카운터 스파이더 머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색종이 사분의 일에서 반또 거기에 반을 자른 종이 준비해주고 여기를 팔 밀리미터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각 두 곳에다가 삼각주머니 접어줍니다. 여기 똑같이 해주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다시 펼쳐서 이 네모난 걸 맞춰 선을 접어줍니다. 다시 이제 삼각주머니 만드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 완성됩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고 이쪽부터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이제 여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미니카 형태 완성되고 이 뿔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 색종이 십육 분의 일짜리 종이 준비해주고 여기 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걸 이렇게 좀 반, 이걸 이렇게 해줍니다. 반대쪽 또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뿔도 완성입니다. 이 뿔과 이 머리 결합시켜주면 자, 이제 카운터가 완성됩니다. 카운터 머리가 완성됩니다. 마지막 카운터 미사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검도 같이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잘라줍니다. 이걸 한, 이 반장을 또 다시 반 접어서 이 팔 밀리미터 접어주고 이걸 삼각주머니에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시 집어서 이렇게 해주고 접어줍니다.
이 정도로 잡아, 이 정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주면 카운터 미사일 미, 카운터 미사일 비기 형태 완성되고, 이제 여기에 세울 수 있, 이제 이걸 세울 수 있게 해주는 이 받침대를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 남은 종이 한 장을 또 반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걸 한번, 이걸 이렇게 해주고, 또 반, 이제 상, 이렇게 또 접어주시고, 이걸 삼각주머니 만들어줍니다. 삼각주머니로 이렇게 해주고, 얘 이렇게 해줍니다. 자, 다시 펼쳐주고, 이 네모난 선에 따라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풀로 붙여주면, 풀, 이걸 풀로 붙여줬다면 이렇게 완성될 겁니다. 이거 하나 더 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검을 접어볼 건데요. 이제 검 어쩌냐면 아까 남은 종이 사분의 일 장으로 접어줍니다. 먼저 이 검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펼쳐서 보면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주고 또 다른 쪽 똑같이 해주고 또 접어줍니다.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면 검이 완성됩니다. 자, 이제 합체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합체하는 방법은 먼저 카운터 데빌과 카운터 스파이더를 결합해주고, 자, 카운터 미사일 여기 하반 이 다리 부분에 꽂아주시고요. 어, 다시 꽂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할 수 있죠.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카운터 핸들을 여기 이 부분에다가 꽂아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거의 안 빠졌네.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이, 이 카운터 핸들 사이에 검을 끼워주고 이렇게 하고 멀리 끼워주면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 카운터가 완성됩니다. 감사합니다.